안녕하세요 여러분 흑결전구입니다. 게임 회사 여러분들은 이 말을 들으면 어떤 것들이 생각나십니까? 뭐 일반적으로 넷마블, 넥슨, 엔씨소프트, 플리자드, 벨브 등등 많은 게임 회사들이 떠오르실 겁니다. 그리고 그와 연관된 오버워치, 카운터스트라이크 등등의 게임들이 생각나기 마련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문화유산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십니까? 5 0 0 0년이라는긴 역사를 품은 나라인 만큼 먼저 뭐랄 것도 없이 떠오르는 것들이 많으실 겁니다. 강남스타일, 동대문, 김치워리어, 숭대문 같은 것들 말이죠. 바로 이두 가지를 합쳐서 생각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마치 라떼에 김치를 탄 듯한 조합처럼 서로 어울리지 않는 조합이죠. 뭐 굳이 떠오르는 조합을 생각해 보자면 문명 정도가 되겠네요. 이렇게 문화유산과 게임에서는 서로 뭔가 접점이 없는 조합인데요. 하지만 여기 자꾸만 문화유산을 찾아오는 참 이상한 게임 회사가 있습니다. 라이엇 게임즈, 리거오블 레전드. 한국 사람이라면 게임을 하지 않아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유명한 이름들이죠. 2011년 12월. 대충 2012년도로 계산했을 때 무려 한국에 상륙한지 6년이나 되가는 장수 게임 리그오브레전드로 인해서 기울어져가던 e스포츠 시장이 살아났으며 이로 인해서 많은 프로 게이머 스타들을 발굴해내고 크리에이터 시장, 인터넷 방송이 클수 있게 크게 영향을 미친 게임이며 게임이란 건 남자만이 즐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남녀노소가 함께 즐길 수 있다고 인식을 바꿔준 대중적으로도 크게 흥행한 게임이죠. 솔직히 사회에 큰 영향을 미친 게임인 만큼 이 리그 오브 레전드를 만든 회사 라이어 게임즈가 가지고 있는 파급력은 실로 엄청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처럼 큰 대기업들은 넘쳐 흐르는 자본으로 각종 사회활동과 각종 단체에 후원을 하면서 사회적인 기부와 더불어 이미지 마케팅을 하기 마련인데요. 여기에 있는 이 라이어 게임즈는 조금 독특합니다. 2018년 1월 31일 국립 고궁박물관에는 우리나라의 귀중한 유물이 프랑스로부터 반환되었습니다. 효명세자빈 책봉 주책이라는 유물은 조선말 24대 왕인 헌종의 어머니인 신정황후가 효명세자의 세자빈으로 책봉된 1819년에 수여된 주책입니다. 여기서 주책이란 왕이 왕위를 계승할 왕자의 부인에게 수여하는 것이죠. 그 속에는 당시 조선시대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예술의 시대상을 알수 있는 중요한 유물로서 지난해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도 등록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유물은 사실 병인 양료 당시 불타 없어진 것으로 알고 있었으나 지난해 6월 프랑스 경매회사 타잔에서 약 130만원에 올라온 경매를 보고 국외 소재 문화재 재단은 문화재청과 협의해 프랑스 정부에게 본 유물은 유네스코 세계 기록 유산에 등재된 문화유산이기 때문에 경매를 중지시켜달라는 전언을 보냈고 이후 정부와 재단의 긴밀한 협의와 라이어게임즈의 기부금 마련으로 인해서 마침내 약 150년만에 고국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무려 150년 전에 소실되어 없어졌다고 생각했던 국보가 국내에서 그토록 싫어하는 게임을 제작하는 게임 회사의 도움으로 반환되었습니다. 반환 당일날, 이승현 라이어게임즈 대표는 대체 게임 회사와 문화재 활동이 무슨 관련이 있냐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의 역할은 젊은 층과 문화재, 즉 역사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은 하루에도 100만명 이상의 유저들이 접속해서 게임을 즐기고 있고 이에 따른 각가지 수익 또한 라이어게임즈로 가게 되죠. 때문에 저도 여러분도 이번에 반환된 유물의 대나무 쪼가리 하나에는 공헌했다고 할수 있습니다. 띠 게임을 했더니 국가에 공헌을 하고 있네? 실제로도 라이어게임즈의 이승현 대표가 말한 문화재 사회 공헌의 의도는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이 이런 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역사에 관심을 가져 공부하게 되는 선순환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활동은 의미가 매우 크다고 답변하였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라이어게임즈는 2012년 한국 서비스 시작 이후로부터 문화유산과 관련된 단체나 제작 프로그램에 지속적으로 후원을 하고 있으며 2016년 근대 문화유산 전시전 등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6년 동안이나 후원을 아끼지 않고 있으며, 이에 현재까지 누적 금액이 43억에 달할 정도로 많은 금액을 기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느 기업이나 자선사업, 각종 행사에 관련된 후원은 어디서나 이루어집니다. 여러분들이 맨날 싫다고 까던 3N들도 삼성, LG 할거 없이 전부 어디엔가에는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라이어게임즈가 가져오는 후원의 의미는 우리 게이머들에겐 색다르게 다가옵니다. 대한민국이란 나라에서 게임이란 마약으로 분류된 심각한 중독매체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게임을 즐김으로 인해서 자국의 문화유산 반환에 힘을 쓰게 된다면? 또 일반인들이 보이는 부분에도 게임 회사라는 회사가 자국의 문화유산 반환에 힘을 쓰고 기부금을 내고 있다면? 라이엇게임즈의 이승현 대표가 말한 것처럼 게임을 즐기는 만드는 사람들에 대한 인식도 변화가 될 것이고 나아가서 전체적으로 게임이란 것에 대한 인식도 변화가 되겠죠. 그한 걸음이 리그 오브 레전드가 된다면 정말 인상 깊겠네요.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